안녕하십니까. 캡스톤 디자인 NULL팀의 발표를 맡은 서창윤이라고 합니다. 네, 목차입니다. 개발 동기, 아이템 소개, 헬멧 제작 과정, 기대 효과, Q&A 총 5가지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로 개발 동기입니다. 네, 다음 사진과 같이 이제 뉴스에서 이런 속보들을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네, 저희 이제 전동 킥보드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사용자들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러므로 사용자들의 안전수칙 미준수로 인한 사고율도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저희는 이러한 사고율이 증가함에 따라 어떻게 하면 이 사고를 좀 감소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저희가 이제 헬멧, 이제 전동 킥보드를 탈 때 착용하는 헬멧에 후방을 감지해주는 센서를 부착하면 어떨까 해서 시작하여 이 후방 감지 헬멧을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한 헬멧 도안입니다. 네, 좌우측에 라이다 센서를 부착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저희가 헬멧 제작에 사용한 키트로는 아두이노 우노, 아두이노 breadboard, 그리고 좌우측에 라이다 센서를 2개 부착하였고요. 그리고 진동 모터를 2개 사용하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제 물체가 뒤에서 올 때 좌측에서 올 수도 있고 우측에서 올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이 진동 모터를 좌우측에 달아서 물체가 좌우측에 오는 것을 각각 확인할 수 있도록 저희는 진동 모터를 2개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흔히 보실 수 있는 이제 보조 배터리 총 이렇게 5가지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아이템 동작은 간단하게 이렇습니다. 이제 헬멧 좌우측에 부착된 라이더 센서가 뒤에서 오는 자전거나 자동차 물체를 감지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부착한 진동 모터, 좌우측에 부착된 진동 모터에 진동이 울리면서 사용자에게 알림을 주는 그런 간단한 시스템입니다. WBS 진행 단계입니다. 최종 발표를 제외한 총 6가지로 구성을 하였는데요. 프로젝트 환경 구축, 아두이노 키트 구성, 프로그램 코딩, 프로젝트 코딩 및 테스트, 오류 수정 및 버그 수정, 그리고 최종 프로젝트 테스트 총 6가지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환경 구축으로는 아두이노 이제 설치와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부품들, 주문 및 확인으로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아두이노 우노와 breadboard에 라이더 센서와 진동 모터를 부착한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작 과정입니다. 저희는 일단 사진과 같이 이제 부품 제작 및 이제 야외 테스트, 그리고 저희는 틴커캐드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하여서 이제 라이더 센서와 뒤에 보조 배터리, 그게 부착할 케이스를 따로 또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류 및 버그 수정도 이렇게 같이 하면서 해결을 하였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사용자가 헬멧을 착용한 모습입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케이스가 부착된 모습인데요. 네, 그리고 이제 시범 영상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진동이 좀 약하게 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측정되는 거리가 짧아지면은 다음과 같이 진동이 세게 울리면서 사용자에게 거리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식입니다. 네. 저희 후방 감지 헬멧의 기대 효과로는 5월 13일로 도로교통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개인용 이동장치의 헬멧 착용이 필수가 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후방 감지 헬멧의 활용도도 증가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생깁니다. 또한 이제 부상 방지 역할만 하던 헬멧에 이 아이디어를 접목시킴으로써 사고율 감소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제 헬멧 착용이 필수인 개인용 이동 장치에서도 이 후방 감지 헬멧의 접목이 가능함으로써 다양한 이제 자전거나 다른 뭐 개인용 이동 장치에서도 후방 감지 헬멧이 이제 접목이 가능해진다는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있습니다.
네.
요게 배터리가 얼마 정도 가요?
배터리는 총 40분에서 50분 정도. 네, 센서 기준입니다.
아, 센서. 근데 계속 센서가 계속 들어오면은 계속 배터리 소모량 계속 많을 것 같은데 40분이면 어떻게 충전이 <laughs> 어떻게 하나요, 충전을?
근데 이번에 저희가 사용한 보조 배터리가 좀 용량이 낮은 배터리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40분에서 50분 말씀드렸는데 너무 더 큰 배터리를 사용할 시 좀 더 오래가는 그런 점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여러분이 이거 모든 팀들이 다 마찬가지일 건데 이런 아이디어 만드는 건 참 좋거든요. 아이디어도 참 괜찮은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회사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이는 이제 시제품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만든 건 정말 좋거든요. 제가 봤을 때 좋은데 우리가 뭐 상용화까지 만약에 고민을 한다 그러면 뭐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도 같이 한번 더 고민을 한번 하면 상용화까지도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있는 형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아이템은 너무 좋거든요. 지금도 너무 좋고 잘 만들었는데 우리가 조금 더 확장한다면 뭐 충전까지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같이 결합해서 발표한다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상용화도 막 고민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될 것 같아서 그런 쪽에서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나중에 시간이 되고 만약에 한다면 충전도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뭐 무선 거치대를 만든다든지 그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뭐 다른 질문 사항 있으신가요?
아니, 저는 없습니다.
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